지난번에 밤재로 몽블랑을 만들었더니 밤 없으면 무슨 몽블랑이냐는 얘기를 들었다. 이너이들 밤이 보고 싶구나. 만들어보겠다. 몽블랑은 알프스산 이름이란다. 오늘은 밤크림 산처럼 쌓아서 만들어주면 된다. 페이스트리 컵으로 눌러 예쁘게 펴주고 오븐에 넣겠다. 크림이 필요할 것 같아 휘핑해주고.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요즘 묻던데 여기서 배우지 말아라. 참고만 해라. 럼주 넣겠다. 없어서 바닐라 extract. 푸드 프로세서로 갈면 되는데 퍽퍽하다. 크림 넣어 갈아주면 완벽하다. 짤주머니에 섬세하게 담아 구워진 페이스트리 꺼내보면 펴놨는데 오므라들었다. 이런! 하지만 상관없다. 직접 펴주면 된다. 그릇에 옮겨 밤밤밤 노래를 부른 이러이들 위해 밤 한 알 넣어주고 한 알 한 알 짤주머니로 크림 예쁘게 짜주면 된다. 만들어뒀던 밤크림을 예쁘게 산처럼 쌓아주면 점점 몽블랑 모양이 나오는걸. 이게 왜 이래? 구멍이 막혔다. 뚫렸다. 젓가락으로 뚫어주고 집중하겠다. 마무리 금박 살짝 올리면 예쁜데? 몽블랑이 밥한바 때문에 저평가라 하던데 먹어보면 다르다. 고급 밥한바다. <laughs>